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연학사제도 시리즈의 네 번째 편, 학기 유연화와 학점 유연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맞춰 대학 교육도 더욱 유연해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학기와 학점 제도의 혁신적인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학기 유연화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다학기제입니다. 기존의 1년 2학기 체제를 벗어나서 3학기, 4학기 등으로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둘째로는 유연학기제입니다. 15주의 교육과정을 탈피해서 전공별로, 학년별로 학기를 다르게 운영하는 제도입니다. 셋째로는 집중이수제입니다. 15주보다 짧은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목적의 학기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도전학기제는 학생들이 자신의 꿈에 맞는 활동을 수행하고 이를 학점으로 인정받는 제도입니다. 다음으로는 학점 유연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점 유연화는 대학 밖에서의 경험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주요 종류로는 학습경험 인정제, 계약학과, 인턴십이나 연구실 인턴제, 현장 실습, 고교 대학 연계 학점제도 등이 있습니다. 특히 학습경험 인정제는 직업의 경험이나 비정규 교육을 통해 습득한 지식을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평생교육 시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는 2020년부터 도전학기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이 제도는 여름방학을 단순한 휴식기간이 아닌 자기개발의 시기로 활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규 교과, 비교과 프로그램, 인턴십이나 국제교류 프로그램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AI, 4차 산업혁명 같은 과목을 수강하거나 기업 현장에서 인턴십을 경험하는 등 다양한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려대학교의 계약학과 사례입니다. 계약학과는 기업과 대학이 협약을 맺고 기업에 필요한 인재를 육성하는 제도입니다. 고려대학교는 SK하이닉스와 협약한 반도체공학과, 삼성전자와 협약한 차세대 통신학과, 현대자동차와 협약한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학과들의 학생들은 전액 장학금을 지원받고 졸업 후 해당 기업에 취업이 보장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학기 유연화와 학점 유연화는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와 선택권을 제공하고 산업계의 요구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은 이러한 혁신적인 교육제도의 도입과 운영에 대한 전문적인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 대학의 특성과 학생들의 니즈를 고려한 맞춤형 전략 수립을 통해 더 나은 교육 환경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성공적인 정착을 위한 핵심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